어? 이게 뭐지?
뭔데?
시네마 공작소라는 게 있어.
뭐? 시네마 공작소? 시네마 공작소라고? 내가 그 사람들 때문에 EBS 못 간 거 생각하면 아직도 자다가도 벌떡벌떡 깬다고.
야, 너 왜 그래?
아, 몰라.
EBS? 그게 뭔데?
아, 우리 꼬마TV가 EBS 행복한 교육세상에 나가서 촬영했거든.
그러면 TV에도 나왔겠네?
당연하지. 엄청 재밌었어.
와, 좋겠다.
아, 그리고 난 거기에 나갔지.
나는 그것 때문에 못 나갔다고. 시네마 공작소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EBS는 그렇다 치고 시네마 공작소는 뭔데?
그러게, 그게 뭐지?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정작 뭔지는 모르겠네.
시네마 공작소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영상을 찍고 싶으신가요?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의 영상을 찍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도무지 감이 안 잡힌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시네마 공작소가 출동합니다. 다양한 영상으로 많은 경험을 쌓은 선생님들이 영상을 찍고 싶어하는 친구들에게 직접 찾아갑니다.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는다고요? 대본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겠다고요? 걱정 마세요. 시네마 공작소가 도와드립니다. 대본부터 콘티까지 함께 해드립니다. 촬영을 해야겠다고요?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감도 오지 않는다고요? 걱정 마세요. 시네마 공작소가 도와드립니다. 촬영 노하우를 알려드리고 함께 찍어드립니다. 편집은 더 문제라고요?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프로그램 사용법도 모르겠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시네마 공작소가 도와드립니다. 멋있는 영상을 어떻게 만드는지 방법을 가르쳐드립니다. 그 외에도 여러가지 방법으로 영상 찍는 것을 도와드립니다.
아, 그렇구나.
응, 근데 찍기만 하면 끝이야?
물론 아니죠. 시네마 공작소에서 찍은 영상들은 각종 초등학교 영상대회에 출품하게 됩니다. 작년에도 많은 대회에 출품했는데요. 인천 어린이 영상 페스티벌 대상, 최우수상, 그리고 장려상까지 세 가지 상을 석권하였습니다. 전국 청소년 영상대회에서 수많은 실력 있는 고등학생 팀들을 누르고 시네마 공작소와 함께한 중학교 팀이 1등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그러면 상을 받지 못한 경우는 어떡하냐고요? 그것도 걱정하지 마세요. 시네마 공작소와 함께한 모든 학생들은 정식 영화가 상영하는 영화관에 모여 함께 영상을 감상하는 시사회 행사도 진행됩니다. 내가 만든 영상을 영화관의 커다란 화면으로 함께 보는 재미, 재밌지 않겠어요?
와, 재밌겠다. 우리도 신청하자.
야, 우리 꼬마TV 찍고 있잖아. 또 못 찍어.
그런데 꼬마TV 선생님밖에 없는 거야? 다른 사람들은 없어?
물론 있습니다. 꼬마TV 선생님 말고도 수많은 영상을 학생들과 촬영하며 많은 노하우와 경험을 갖춘 최고의 멘토 선생님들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최종 화면에 나오는 화면을 누르면 시네마공작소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시네마공작소 홍보 영상에 댓글을 남기던가 그게 힘들면 지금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그럼 영상을 찍는 재미를 다 같이 나누기 위하여 시네마공작소 많이 참여해주세요. 감사합니다.